오늘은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메이크업도 할 줄 모르는 일개 회사원이라 환불원정대랑 그 전에 린다G 되게 핫했잖아요. 사진만 보고 메이크업이랑 오늘 헤어랑 의상까지 같이 꾸며볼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화장품들로만 어떻게 어떻게 해볼 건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거 어떻게 따라하지? 내 얼굴에 그림 그린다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 뭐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화장을 잘하는 친구한테 몇 가지 물어보긴 했거든요. 제가 배워온 거는 프라이머로 모공을 가려주랬어요. 사실 이 프라이머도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모공과 잔주름을 잡아주고 피부 굴곡을 실키하고 부드럽게 잡아준대요. 그럼 더 발라야 되는 거 아니야? 팔자에도 바르고 눈가에도 바르고. 린다G 메이크업이 음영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제가 쓰는 파운데이션이거든요. 직원분이 제 피부톤에는 25호를 써야 된대요. 그만큼 제가 까만가 봐요. 그 음영을 줘야 되면 여기만 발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잖아. 아닌가? 거기에 또 쉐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다 바를까? 일단 많이 발라야 돼. 입술도 발라. 입술을 바르더라고요. 입술을 발라야 립 색깔이 선명하게 나타나가지고 아예 입술 색을 다 없애더라고요. 내가 이건 TV에서 봤어요. 25호 파운데이션을 다 발랐어요.
근데 왜 남은 파운데이션을 왜 로션처럼 손에 다 발라요?
어머. 너무 까마면 이 위에다가 23호를 덮어줘요. <laughs> 또 막 발라. 기본이 탄탄해야 돼요. 뭐든.
밝은 걸 깔고.
아, 밝은 걸 먼저 깔고 어두운 걸 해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는 새롭게 시작해봐요. 바탕을 다 발랐으니까 쉐딩을 줄 거예요. 쉐딩이 이게 어디 거예요, 이거? 집에 있던 건데? 발라. 티가 안 나지? 얼굴이 더 까매요, 쉐딩보다. 큰일 났네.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어? 헉! 어떡해! <laughs> 어떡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를 퍼뜨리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떡해. 여러분 요즘 이마 축소술 많이 하잖아요. 그냥 이마 축소술 안 해도 될 것 같아. 헤어라인 해. 여기.
친구분이 그렇게 하라고.
아니, 친구는 헤어라인까지 봐. 이거는 제가 개발한 거예요. 헤어라인 만들었고. 근데 얼굴이 너무 까매가지고 지금 쉐딩이 안 먹히는 <laughs> 상황이에요.
헤어라인만
헤어라인 아닌 섀도우로 쉐딩을 해볼게요. 사실 지금 앞에서 지도를 <laughs> 해주고 계시는데 자기 얼굴 아니라고. 이거 방금 그 헤어라인 <laughs> 만든 걸로 쉐딩을 해볼게요. 살짝만 해가지고. 어머! 헉, 뭐야? 메이크업 배우는 영상 다른 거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어머, 어떡하지? 다시 가려. 다시 조금만 가리면 되죠. 다시 가려. 퍼트려. 쉐딩을. 없는 산을 한번 만들어 볼까? 산? 산 어떻게 만들어요? 위로 이렇게 그리고 밑으로 내려. 산 생기지 않았어요? 산을 더 만들자. 위로 하고 내려. 됐네, 됐어. 보이지 않아요? 여기 산 생긴 거, 여기 없는 원래 내 눈썹. 이거 어떻게 똑같이 만들어요, 근데? 이렇게 가서 올린 다음에 내려. 산. 눈썹이랑 이렇게 이어지게 쉐딩을 코까지 해야 돼요. 안 보이면 또 이걸로 할까? 우리가 아까 <laughs> 쉐딩했던 이걸로? 이게 만능이네. 이걸로 해볼까? 괜찮아. 덮으면 돼요. 다 덮으면 돼. 어떡하지? 여기 뭘 덮지? 코에 하이라이터가 있잖아요. 이렇게 밝게. 우린 그걸 안 했어요, 지금. 그래서 그걸 할 거예요, 이제. 하이라이터랑 밝아진댔어. 근데 봐봐요. 린다G 메이크업이 중앙이 다 밝아요, 이렇게. 그럼 전체를 하이라이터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난 중앙에 다 바를 거야. 계속 발라. 여기도. 근데 하이라이터 지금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쓰면 되지 않아요? 밝은 거? 이런 걸로 하이라이터 하면 되지 않나? 그러면 해보자. 이거 아까 그 브러쉬인데? <laughs> 얘도 만능이네. 그죠? 오! 헉! 보여요? 된 거? 아니, 나만 보여? 이렇게 좀 코끝을 좀 집중하면 코끝이 높아 보인대요. 계속 보니까 뭐가 변한지 모르겠죠? 다시 돌아가서 제 생얼을 보고 오세요. 그러면 아주 많은 변화가 있었을 거예요.
브러쉬가 사실 지금 이렇게밖에 없거든요. 이걸 우리가 잘 활용을 해야 돼요. 나는 메이크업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조금 하면, 어머, 손바닥이 벌써 이렇게 됐어. 너무 전문가 같다, 그죠? 원래 전문가는 다 손에 하더라고요. 보면은 약간 브라운 톤인 것 같아요. 우리가 브라운 톤 섀도우가 짜란 다 깨졌어요, 이렇게. 이 브라운 톤 믿기지 않겠지만 브라운 톤 섀도우예요. 그건 알아요. 섀도우는 밝은 색을 먼저 바탕을 깔고 그리고 나서 어두운 색으로 점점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지. 맞나? 바탕을, 아, 이게 나는 좀 이렇게 색깔이 선명하게 보였으면 좋겠는데 안 보이네? 보여요? 밝은 색으로, 밝지 않아 근데. 굉장히 어두운데? 이렇게 깔아, 일단 바탕을. 봐봐요. 끝에가 되게 진해요. 이 진한 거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진한 게 있어요. 바로 뭐? 아까 헤어라인 했던 거. 이걸로 끝에를 좀 진하게 해볼게요. 끝에를 진하게. <gasps> 이렇게 되는 거 맞나? 진하게. 눈꼬리 올렸네. 올려. 올리고. 이렇게만 하면 어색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아까 그 금색 비슷한 걸로 또 덮어줘야 돼요. 아, 아니네. 눈 밑도 했어요. 눈 밑도 이걸로 하는 게 맞나? 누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눈 밑도 했어. 여기 아이라인을 덧바른 것 같은데? 이렇게 약간 검은색으로 했던 거를 좀 약간 자연스럽게. 응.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 것 같아서 깜짝 놀랐죠? 응, 여기, 응? 여기 왜 이렇게 된 거예요? 어떡하지? <laughs> 덮어 또. 이거 다 덮으면 되는 거지. 덮어. 이렇게 다 덮어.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여러분 모르겠죠? 난 예리해서 다 알 수 있어. 이게 볼터치를 한 걸 거예요.
원래 볼터치를 거기다 바르는 거예요.
<laughs> 볼터치를 <laughs> 볼! 이것도 나름 음영인 거예요. 몰랐겠지만. 하고 제일 중요한 건 나 너무 잘했다. 입술 바를까? 입술을 지금 입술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거 알아요? 입술을 누드톤을 먼저 발라주고 내가 원하는 색을 발라야 좀 잘 나와요.
입술이 많이 갈라져 있네? 그러면 립밤을 바르자. 립밤을 안 발리네? <laughs> 립밤이 안 발리면 립밤인가? 이렇게 바르면 되지 않을까? 잘 안 발려. 이게 너무 딱딱해서. 이런 게 꼭, 어머, 발렸어. 듀오톤을 완전 발라놓고
지금 몇 프로 된 거예요?
지금 앞으로 아이라인을 그리고 이제 립만 하면 대충 한 거의 90%는 완성일 것 같아요. 이게 아이라인 어떻게 그리는지 아세요? 삐뚤삐뚤하게 됐어. 이거 근데 저 아이라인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그렸을 때 대처 방법을 알고 있어요. 나중에 보여줄게요.
Nope.
어디 보자. 속눈썹을 부착할 부위를 깨끗이 정리해 주래요. 지금 이렇게 어떻게 깨끗이 정리해, 여기서? 편하네. 아닌가? 근데 잘못 붙여고 지금 앞머리 찌르는데 이게 자꾸? 내가 방금 경험해서 우러났으니까 좀 뒤쪽으로 붙여. 앞머리가 자꾸 찌르기 때문에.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해. 개슴츠레하게 뜨면 똑같아. 입술은 그냥 나만의 것으로 가는 거지 뭐. 더 할 게 없는데 이제? 너무 잘했어요. 어떻게 똑같아요. 지금 눈은 안 감기는데 똑같아. 너무 잘했어. 근데 여기서 완성이 아니라 우리가 머리를 할 거예요. 그 할머니 참빗 같은 거 있어야 된대. 이렇게. 어머, 아파. 머리 뜯겼어. 아, 스프레이 한 번 더 뿌려. 왜냐면 이거 자꾸 뿌린 이유가 뭔지 알아요? 지금 머리가 빛나. 나도 빛이 나야지. 됐네. 스프레이 한 번 더 뿌려. 그래서 싹 립 라인을 그려. 이렇게. 어떡하지? 이거 그거 같다. 두께씨. 해서 그려요. 누가 나한테 립 라인 그리라 그랬어. 됐죠? 근데 우리가 이제 옷을 입어야 돼요. 이효리처럼 입어야 되기 때문에 옷을 입고 완벽하게 나타나 보도록 할게요.
이제 메이크업 다 했고 아까 헤어까지 다 했고 환불원정대 느낌으로 제가 옷을 다 구매한 거예요. 귀걸이랑 목걸이랑 이 자켓, 뭐 바지 이런 거 다 구매했는데 바지가 이게 벨트를 해서 그런데 한 이만큼 허리 40인치 아저씨가 입는 바지거든요. 린다G 메이크업 따라 했는데 린다G 아니고 현대무용 하는 사람 같대요. 제가 말했죠? 이번 메이크업의 생명은 하이라이터였어요. 쉐딩하고. 처음에 날 보고 얼마나 웃었는지 사람들이. 하지만 이렇게 완성했어. 다음번에는 좀 더 여성 여성한 컨셉으로 한 번 더 따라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린다지는 여기까지. 안녕.